안녕하십니까, 온로드존 파워라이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 타고 혹은 차를 타고 가볼 만한 곳은 경상남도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한 삼랑진 급수탑입니다. 삼랑진역 뒷길을 달리면 삼랑진 급수탑 공원에 갈 수가 있는데요. 예전엔 삼랑진 역사를 통해서 들어가곤 하기도 했었습니다. 물론 지금도 역사를 통해서 들어가는 게 가능하고요. 삼랑진역 급수탑은 1923년 건립된 건축물로 무려 100년이 다 되어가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. 당시 경부선을 지나던 증기기관차들에게 물을 공급하기 위해 건설된 탑으로 석조로 구성된 하부와 철근 콘크리트로 구성된 상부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탑을 통해서 삼랑진역을 지나던 증기기관차들은 증기 생성을 위한 물을 급수받곤 했었습니다. 이후 1950년대부터 디젤 기관차들이 대중화되면서 점차 이 급수탑은 기능을 다하게 되었고요. 하지만 역사의 한 부분으로 여전히 삼랑진역의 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삼랑진 급수탑을 지나는 길 옆으로는 한적한 강변으로 산책로도 꾸며져 있습니다. 데크로드를 따라 걸을 수도 있게 꾸며져 있고요. 한적함과 역사가 함께 공존하는 곳 삼랑진역 급수탑. 바이크를 타고 혹은 자동차를 타고 지나는 중 한 번쯤 들러보면 좋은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